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전해드리는 지식횡단입니다. 최근 역대급 소식이 터졌죠. 리플이 코인베이스를 제치고 유에스디씨 발행사 서클을 인수하려는 초대형 계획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무려 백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십오조 원을 베팅하여 삼백사십조 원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통째로 집어삼키려는 미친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요. 이게 어떤 전략인지 리플의 숨은 의도와 앞으로의 계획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선물도 준비하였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리플이 서클 인수를 위해 처음엔 사십에서 오십억 달러를 제안했지만 서클이 거절했습니다. 근데 리플은 포기하지 않고 이번엔 베팅 금액을 두 배로 불려서 백십억 달러, 한화로 약 십오조 원으로 협상에 나섰죠. 심지어 코인베이스보다 더 높은 금액을 불러 기사가 나게 되었습니다. 리플이 진심으로 서클을 품으려는 의지가 확실해 보이는데요. 불과 몇 달 전에도 오십억 달러로 일 차 시도를 했다가 실패했는데 이번엔 돈을 더 얹어서 다시 도전하는 거 보면 리플의 결심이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죠. 서클 인수 발표가 조만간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다면 리플이 왜 이렇게 서클에 목을 매는 것일까요? 서클이 뭔지 알면 해답을 찾을 수 있는데요. 서클은 유에스디씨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로 유에스디씨는 테더 유에스디티에 이어 세계 이 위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현재 시장 점유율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유에스디티 칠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에는 못 미치지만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죠. 코인게코 같은 사이트에서 스테이블 코인 시총 순위를 보면 유에스디씨가 이 위로 확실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현재 삼백사십조 원 규모인데 언론에서 예측하길 앞으로 오 년 내에 천사백조 원, 일조 달러 이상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라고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변동성이 적은 디지털 자산으로 글로벌 결제와 금융 시스템에서 핵심 역할을 하고 있죠. 근데 최근 유에스디티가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유럽연합의 엠아이씨에이, 암호자산 시장 규제 법안을 통과하지 못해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같은 메이저 거래소에서 유럽 시장 상장 폐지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코인베이스 씨이오는 이십오 년 일월에 유에스디티가 미국 규제 요건에 맞지 않으면 상장 폐지할 수 있다고 강하게 선언했었죠. 이게 뭐냐 하면 유에스디티의 지위가 유럽뿐 아니라 미국에서도 흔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와중에 미국에서는 이십오 년 삼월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 상원 의회에서 스테이블 코인 규제안이 가결됐습니다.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을 정식으로 제도권에 편입시키며 시장을 키우려는 움직임이 시작된 것인데요. 트럼프는 백악관 정책회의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 미국 달러를 세계 기축통화로 유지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이건 그냥 말뿐만이 아닌데요. 미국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을 국가 경제 전략의 핵심으로 보고 있다는 뜻이죠. 이건 흐름 속에서 유에스디티가 규제 문제로 약세를 보이자 리플은 유에스디씨를 인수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주도권을 잡으려는 전략을 세운 것입니다. 리플은 이미 이십사 년 십이월에 자체 스테이블 코인 리플랩스를 출시했습니다. 이건 우연히 나온 것이 아닌데요. 리플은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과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성장 트렌드를 미리 읽고 치밀하게 준비한 것이죠. 리플랩스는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깐깐한 승인을 사전에 받아 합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뉴욕 금융서비스국은 금융 규제 중에서도 가장 엄격한 기관 중 하나인데 여기서 승인을 받았다는 건 리플랩스가 기관 투자자와 글로벌 결제 수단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큰 관문을 넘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유에스디티가 흔들리고 있는 지금 유에스디씨를 인수하면 리플랩스와 통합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완전히 장악할 수 있죠. 리플랩스는 리플의 XRP 레저 블록체인 기반으로 발행이 되니 리플랩스 사용이 늘어나면 XRP 네트워크 사용량도 덩달아 증가하게 됩니다. 네트워크 수수료로 엑스알피가 쓰이니 리플랩스가 수천억 달러 규모로 결제에 사용되면 엑스알피의 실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결과적으로 엑스알피의 가격도 미친 듯이 뛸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리플 재단의 상하반기 목표를 기준으로 뉴스들이 발표될 때마다 가격의 변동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정보를 토대로 목표가를 세우신 후 목표가 기준으로 고점에서 매도하며 수익을 확보하는 전략을 알면 시장의 변동성에도 흔들리지 않고 현명하게 투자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매번 뉴스로만 정보 접하기 많이 힘드시죠? 회사 다니시면서 동향 catch up 하시는 게 쉽지는 않으실 텐데요. 제가 재단에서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 통해 재단의 상하반기 목표 그리고 기업의 최신 동향과 내부 소식들을 순간 바로바로 알 수 있는 재단 관계자들이 속해 있는 리플 공유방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유방은 흔한 리딩방이나 금전을 요구하는 방이 절대 아니고요. 재단 관계자부터 리플을 억 단위로 가지고 있는 리플 홀더분들이 대거 입장해 있는 공신력 있는 정보 공유방이기 때문에 들어오시게 된다면 뉴스로 접하기 힘든 정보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 자부합니다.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정리된 파일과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판에서 수동적인 움직임은 자산을 불리는 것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능동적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대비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가 취해 나가야 하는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함께 동향과 분석을 알아서 알려주는 정보 공유방 통해서 효율적으로 시간 관리하시며 매수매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나타날 대형 호재 또한 정보방에서 가장 빠르게 받아가보실 수 있는데요.
저도 얼마 전 공유방에서 리플의 추가 폭등을 준비하는 시기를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참여하시면 곧 터질 호재를 한 발 미리 알고 다음 스텝을 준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혼자서는 알기도 하기도 힘들었던 부분들 함께 하실 수 있으시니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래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돼 정보방 입장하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모두 무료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리플의 서클 인수 시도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판을 뒤바꿀 엄청난 계획입니다. 유에스디티의 약세, 트럼프의 정책적 지원, 리플랩스의 규제 승인까지 모든 퍼즐이 리플의 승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중심이 될 잠재력을 가진 자산입니다. 여러분은 리플의 미래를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